안녕하세요. 오늘 뉴스 진행을 맡은 래미안 유치원 방송 아나운서 슬기로운 밤 김승호입니다. 2023년 11월 16일 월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신기하고 재미있는 마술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마술은 재빠른 손놀림이나 도구를 사용하여 신기한 현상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대표 마술사로는 이은결, 최현우, 미키 등이 있습니다. 저는 최근에 미키 마술사 영상을 보고 마술에 관심이 생겨서 저는 카드 마술, 주사위 마술, 꽃마술, 손가락 마술 등을 배웠습니다. 래미안 유치원 친구들도 신기하고 재미있는 마술 놀이를 해보는 걸 어떨까요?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슬기로운 밤 아나운서 김승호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